여기 붕 타월이라는 인도네시아의 축구 분석가가 있습니다. 이 분석가는 오래전부터 신태용에 대해 비판을 하던 사람인데요. 신태용 호가 베트남을 세 번 연속 이기고 삼 대 영이라는 숫자로 찍어 누르자 모든 국민들이 붕타월을 조롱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인도네시아 국민들은 케이에프 이십일에 대한 이야기도 하기 시작하면서 신태용을 붙잡기 위해서는 금액을 완납하라며 인도네시아 대통령 프라보워를 압박하기 시작했습니다. 인도네시아 에스엔에스에서는 한 남성이 신태용을 모욕하던 분석가 붕타월을 조롱하는 영상을 올렸는데요. 해당 영상 함께 보시죠.
Menang lawan Vietnam, Towel nggak diajak, permainan makin matang. Towel nggak diajak, ronde tiga dikit lagi. Towel nggak diajak, timnas terbang tinggi, Towel juga nggak diajak. Ayo ayo Pak Eri, tunggu apa lagi, perpanjang kontrak S T Y yang makin menyala, banyak sejarah tercipta, membuat kami bangga, si Towel merana. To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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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haha.
이처럼 신태용은 현재 인도네시아의 국가적 영웅이 된 상태인데요. 베트남전을 이기자마자 찍힌 영상이 화제입니다. 관객들은 신태용의 이름을 다같이 부르며 신태용을 치켜 세웠는데요. 그 중에는 눈물을 흘리는 관객들도 보였습니다. 이 영상도 함께 보시겠습니다.
Halo coach.
신태용이 국가적 영웅이 되면서 원래부터 인도네시아에서는 한국 문화가 가장 유명했지만 이제는 정치적으로도 한국을 돕자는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신태용 감독의 계약이 올해 유월까지이기 때문에 신태용 감독을 붙잡기 위해서는 무엇이든 해야 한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으며 특히 베트남이 저지른 박항서에 대한 실수를 저질러서는 안 된다며 베트남 사람들보다 깨어있는 모습을 보여줘서 더욱 놀라운데요.
현지에서 좋아요를 가장 많이 받은 댓글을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해당 댓글의 내용은 이러했는데요. 베트남의 축구를 보라. 그들도 몇 년 전에는 한국인 감독이 지휘를 했었고 그 한국인 감독 아래에서 빛나는 전성기를 누렸다. 하지만 그들은 그 은혜를 내쳐버렸고 트루시에라는 감독이 왔지만 그는 베트남 축구를 내동댕이 쳐버렸고 어제 결국 우리 신태용 축구팀과의 경기에서 심각하게 져버려서 경질되어 버리고 말았다. 베트남의 불운은 그들이 한국인 감독을 내쳐버렸을 때부터 시작된 것이다. 현재 인도네시아의 축구는 전 국민에게 희망과 행복을 주는 유일한 스포츠다. 우리는 이러한 축구 전성기를 어떻게든 지켜야 한다. 그리고 우리가 지켜야 하는 것은 정확히 두 가지다. 거리에 신태용 감독에 대한 현수막을 걸거나 그에 대해 찬양하는 행동들은 보기에는 좋겠지만 필요한 것은 아니다. 필요한 것은 바로 이것인데 우선 인도네시아는 한국에게 보라매라는 전투기 관련해서 이미 밉보인 것이 있다. 인도네시아가 그 돈을 갖고 있지 않고 있는데 그것을 빠르게 해결해야만 한다. 지금 인도네시아에게는 그 전투기 돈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신태용이 더욱 중요하다. 전투기 몇천 대보다 중요한 것이 우리 신태용이다. 그깟 전투기 돈 때문에 우리 감독을 잃어서는 안 된다. 정치적 문제는 당장 해결되어야만 한다. 우리는 이것이 해결될 때까지 프라보워 정권에 압력을 넣을 것이다. 우리 국민들은 절대 이 전투기에 대해서 잊어서는 안 된다. 두 번째 꼭 기억해야 할 것은 바로 베트남의 사례다. 그들이 박항서라는 감독에게 돈을 적당히 주지 않고 더 뛰어나 보이는 다른 감독을 선임했다는 것. 그들이 유명한 서양 감독을 선임했을 때 그들의 기세는 등등했다. 하지만 그것은 곧 베트남 축구의 종말을 의미했다. 우리는 지금 클롭이나 맨시티 감독 펩이 온다고 해도 막아야 한다. 우리에게는 신태용이 가장 잘 맞고 가장 완벽한 감독이다. 그 어떠한 돈이 들더라도 계약을 연장해야 한다. 신태용 감독은 선수들을 아예 싹 다 갈아엎었고 현재 우리 대표팀 선수들은 처음부터 신태용 감독과 함께했다. 그들의 유대관계는 엄청나다. 우리는 어디에서도 신태용 감독보다 뛰어난 감독을 얻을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 어떤 뛰어난 감독이 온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거절해야 하고 절대로 베트남의 사건을 항상 기억해야만 할 것이다. 이 긴 글을 보다가 또 까먹었을까봐 하는 말인데 전투기도 잊지 말자. 전투기는 진짜 쪽팔려 죽겠다. 나는 한국말을 할 줄 알기 때문에 한국에서 신태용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 것을 자주 보는데 한국인들에게는 인도네시아가 나시고랭보다 전투기 미납금이 더 유명한 나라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가? 이번 신태용 덕분에 전투기에 대해서 알았지만 만약 내가 투표하기 전에 이것을 알았다면 절대로 프라보워에게 투표하지 않았을 것이다. 라는 댓글이었습니다. 이 댓글은 많은 좋아요를 받으며 인도네시아 국민들의 공감을 얻었는데요.
한편 또 다른 댓글은 신태용에 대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축구를 보고 울 수 있다는 것을 처음 알게 해준 감독이다. 알함둘릴라. 신태용 감독님께 감사하다. 나는 베트남의 이야기를 듣고 가슴 아팠고 지금은 약간의 위기 감정이 든다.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든 결국 결정권은 인도네시아 축구협회에게 있기 때문이다. 최근 유니폼 사건 관련해서 신태용 감독과 축구협회 사이에 잡음이 있었다고 한다. 다행인 것은 인도네시아 축구협회가 신태용 감독의 말을 적극적으로 들으려고 하고 멍청한 유니폼도 경기 하루 전에 싹 다 갈아엎어줬기 때문이다. 만약 신태용 감독과의 계약 연장이 불발되면 인도네시아의 축구는 나락으로 떨어질 것이다. 마치 베트남처럼 말이다. 베트남과 박항서라는 한국인 감독의 사건은 우리에게 매우 좋은 반면교사가 되어준다. 베트남 사람들은 당시 박항서를 영웅 취급했지만 트루시에라는 감독을 더 좋아했다고 한다. 그들은 축구 수준이 많이 올라갔지만 박항서는 어느 정도 수준까지만 올려줄 수 있고 당신의 수준이 멈춰있는 상태라고 생각했다. 그리고 그 수준을 더 올리기 위해서는 서양 쪽 감독을 필수적으로 영입해야 한다는 이야기가 나왔고 결국 그렇게 들어온 것이 어제 경질되고 우리에게 삼 점 차이로 완패당한 트루시에라는 감독이다. 내가 보기에는 신태용 감독이 박항서라는 감독보다도 뛰어나다. 신태용 감독은 인도네시아에서 전설을 쓰게 될 감독이다. 이미 전설을 썼지만 그의 수준은 매우 뛰어나서 우리는 더욱더 올라갈 수 있다. 만약 인도네시아가 거의 백 년 만에 월드컵을 진출한다면 그것은 정말 엄청난 기적일 것이다. 다만 우리는 한국을 경계하면서 도와줘야 하는데 요즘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 전투기 문제는 누가 봐도 인도네시아의 잘못이다. 이것은 인도네시아가 하루 빨리 해결을 해서 돈을 내야만 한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한국을 너무 받아주면 안 된다. 왜냐하면 그들의 축구협회 상태 때문이다. 현재 한국 축구는 위기를 맞았고 그들의 감독은 임시 감독직을 맡고 있다. 그들은 감독을 물색하는 중이고 그들의 눈에는 당연히 우리나라에서 전설을 쓰고 있는 신태용이 보일 것이다. 우리는 신태용을 절대적으로 지켜야 한다. 감독 선임비에 대해서 한국과 싸우게 될 것인데 한국은 우리보다 잘 사는 나라로 우리가 신태용 감독을 붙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다. 만약 한국이 더 많은 돈을 낸다면 신태용 감독은 결국 한국으로 유월에 돌아갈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빨리 전투기 금액을 완납해야 하고 유월에 신태용 감독에게 줄 돈을 무조건 늘려야 한다. 유럽 프리미어리그 감독들 수준의 돈이 들더라도 상관없다. 신태용 감독을 잃으면 인도네시아는 다시 삼십 년을 넘게 잃는 것이다. 인도네시아 정부와 축구협회는 무엇이 중요한 것인지 잘 판단하기를 바란다. 축구는 전 국민에게 희망을 주고 더욱 일을 열심히 하게 해서 경제에도 도움이 된다. 신태용이라는 감독은 단순히 축구를 하는 감독이 아닌 인도네시아 국민들에게 계속해서 살아가야 할 이유를 주는 사람인 것이다. 이것은 당연히 국가적으로 지원하는 것이 옳다. 좋은 판단을 하기를 바란다. 라는 댓글이었습니다. 여전히 신태용 감독은 엄청난 영웅으로 취급받고 있는데요. 인도네시아 국민들이 직접 케이에프 이십일 이야기를 해주니 어떤 면에서는 참 고맙기도 하고 신태용 감독이 참 대단하다는 생각도 드네요. 저는 그 어떤 뉴스에서도 다루지 않는 진짜 현지 반응을 올리는 안 기자입니다. 구독은 곧 정보를 구독하시는 것이고 정보는 현대시대의 힘이자 여러분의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까지 뉴스품의 안 기자, 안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